한림대 학생들의 환경을 위한 한 걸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걸음의 진행자 김민채입니다.
민채 씨, 저번 두 번째 미션 어떠셨어요?
어, 저번 미션 되게 간단한데 재활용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돼서 너무 유용하고 재밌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뭐 하나요?
민채 씨, 혹시 음식점에서 포장 자주 하시나요?
포장, 오, 꽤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용기내 챌린지도 알고 있나요?
용기내 챌린지요? 그거 많이 들어봤는데? 압니다. 그 요즘은 배달 어플에서도 다회용기로 배달 주문 가능한 거 알고 계세요?
오, 그건 몰랐는데요?
그 특정 배달 어플에서 다회용기를 검색 후 주문을 하면 다회용기로 배달이 오고 수거 신청을 통해서 수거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아직은 시범 운행 중이라서 어디서 배달이 가능한지 앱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많이 알고 있네요. 그럼 이제 여기 오늘의 미션입니다.
미션! 학교 앞 음식점에서 다회용기로 포장하자. 어, 저희 용기내 챌린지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에 배달 음식 먹고 포장 음식 먹으면서 일회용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용기도 그렇고 수저도 그렇고 봉지도 그러니까요. 근데 해볼 수 있다니 좋네요.
맞아요. 일단 이 미션을 하려면 다회용기가 필요해요.
근데 저는 없어요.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그러면 준비가 다 됐으니 한번 포장하러 가볼까요? Let's go!
민채 씨, 여기가 오늘 미션을 진행할 식당입니다.
오, 여긴가요?
부자카페는 우리 학교 총학생회와 제휴를 맺은 매장 중 하나예요.
음.
총학생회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 제휴 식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들어가서 저녁을 여기 다회용기에 포장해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에 포장하려고 하는데 가능할까요?
네.
그러면 저희 김치 베이컨 볶음밥 하나랑 까르보나라 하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다회용기로 포장을 해왔습니다. 한번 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제 먹어도 되나요?
잠깐만요, 민채 씨. 요즘 일회용품이 심각한 환경 문제인 건 알고 있죠?
그럼요.
이게 왜 문제인지 알고 있어요?
음, 아무래도 일회용품이 사용하기에는 편리하지만 이제 생산되면서 온실가스도 많이 배출되고 또 불필요한 쓰레기도 많이 배출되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또 그게 자연에서 분해가 안 되니까 환경오염까지 이어지는 거죠.
오, 그럼 민채 씨 다회용기 사용의 장점도 알고 있겠네요.
이렇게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기를 사용하면 환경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일 사야 했던 일회용품도 안 사도 돼서 경제적으로 효율적입니다.
오,
오! 이제 먹어도 되나요?
네.
어, 저 그거 한 입만 주셔, 주시면 안 돼요?
응.
어, 혹시 지금 촬영 중이에요?
이거 닫아놓을까? 그래. 좋아. 저희 많이 남아서 이거는 보관해놨다가 내일 또 먹도록 할게요. 다회용기로 포장을 해오니까 또 이렇게 보관도 용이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Good!
민채 씨 뭐 하고 있어요?
어, 저 어제 먹은 거 설거지하고 있었죠? 또 포장해서 먹어야 되니까 후딱 해보겠습니다. 한림대 학생들의 환경을 위한 한 걸음, 이번에는 용기내 챌린지를 도전해봤습니다. 사실 이 챌린지를 저도 여기저기서 많이 봤는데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제 혼자서도 용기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환경을 위한 한 걸음에 함께 동참하시겠어요? 그럼 안녕! 음!